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할렐루야. 4월 19일 수요일 새벽 말씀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은 블레셋 사람들에게까지 들렸습니다. 과거 다윗은 블레셋을 위해 몸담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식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배신감과 복수심을 타오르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찾아옵니다. 본문 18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고 이제 다윗은 그들과 맞서 싸워야 할 상황입니다. 다윗에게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그러나 다행히도 다윗은 전쟁에 매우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그동안 수많은 전쟁과 싸움을 해보았던 소위 전쟁에서 잔뼈가 굵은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랄만한 사실은 이같이 베테랑 군인 다윗이 전쟁 앞에 내세운 전략입니다. 본문 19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다윗의 반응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베테랑 군인 다윗이 내세운 전략은 어이없게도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사사건건 물어보는 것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평범한 누구나 할 수 있는 행동이죠. 다윗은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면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전쟁 기술과 노하우를 집대성해서 탁월한 전략을 내놓아야 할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 전쟁을 할까요? 도와주시겠습니까? 라고 어린아이와 같이 질문을 할 뿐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질문 앞에 하나님은 가서 싸우라, 내가 도와주겠다라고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답을 찾아 해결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다윗이 이 같은 당연한 행동을 두 번이나 반복했다는 것이죠. 본문 22절을 살펴보면 한 번 전쟁에서 패배한 블레셋이 또다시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들은 이전과 똑같은 장소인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다윗과의 싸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전과 똑같은 상황, 똑같은 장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마치 데자부를 보는 것 같이 한 번 본 장면 또다시 보는 기분 어떨까요?
초행길을 운전할 때 대부분 혹시나 길을 잘못 들어서진 않을까 긴장하면서 운전대를 잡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또다시 운전한다면 아마도 처음과 같은 긴장감으로 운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죠. 이미 해본 익숙한 일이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이와 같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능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전에 경험했던 똑같은 장소와 똑같은 상황에 놓여진다면 눈앞의 상황이 긴장되고 어려울 리 없습니다. 해결할 방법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에야말로 지금까지 자신이 전쟁터에서 갈고 닦은 그 전투 기술을 발휘해 볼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전과 똑같이 반응합니다. 본문 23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다윗은 한번 경험한 익숙한 상황에서 남들이 알 법한 그 당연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능력, 경험을 내려놓고 또다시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블레셋과 싸워 승리합니다. 다윗의 진가는 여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들이 당연하다 여길 만한 상황에도 그 상황을 당연하다 여기지 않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묻고 답을 찾으려고 하는 신앙의 태도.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하시고 사랑하신 이유는 바로 이러한 다윗의 신앙적 태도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익숙한 상황, 답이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생각을, 경험을 내려놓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이다 말합니다. 하지만 성도인 우리는 세상과 다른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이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말하는 그 길을 우리는 오히려 지혜롭고 즐겁다고 여기며 걸어가야 합니다. 모든 걸음걸음을 내 생각과 경험으로 나의 능력으로 헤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 길이 내게 익숙하고 당연히 여길 수 있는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답을 찾아야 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걸음은 당연함에도 묻고 걸어가는 삶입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의 태도는 익숙함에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며 반응하는 신앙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삶의 어떤 순간과 상황 속에서도 다윗과 같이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